네, 반갑습니다. 불타는 태양입니다. 5월 19일 목요일 미국장 준비하겠습니다. 먼저 다우지수와 나스닥 지수 살펴보고, 그리고 저희가 어제 매매했던 종목, 그리고 관심 종목, 니콜라 테슬라, 그리고 시총 상위 종목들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본 없이 설명드리는 거라 다소 버벅댈 수도 있으니까 이 점 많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미국 증시입니다. 미국 증시는 인플레에 따른 경기 침체 우려, 그거는 뭐 옛날 그 전부터 나왔던 얘기고, 이로 인해서 소매 기업들의 급락에 따른 하락으로 출발했습니다. 월마트도 마이너스 6.79%, 그리고 거기에 또 타깃도 한 마이너스 24%, 네, 예상 하회 실적 발표도 있었고, 장이 어수선한 분위기였습니다. 그래서 한 4거래일 동안 정말 올라온 거 하루 만에 다 토해냈습니다. 잘했죠? 네, 잘했습니다. 너무 급하게 먹어서 체했는지 다 토해냈습니다. 근데 또 막 급락했다 해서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미 다 예상했던 얘기고, 다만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지수도 그렇고 모든 종목도 그렇고 이 장평이 위에 올라타야지 상승할 수 있는, 갈 수 있는 여력이 있다고 누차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어제도 돌다리도 두들겨면서 건너가자고 좀 더 좀 신중하게 대응을 하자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요. 저도 이렇게 많이 빠질 줄은 몰랐습니다. 많이 몰랐는데 일단 여기서부터 쌍바닥 찍고 그냥 계속 이렇게 선을 그어보면 이렇죠. 네, 여기까지. 자, 그러면 여기가 선을 그어보면 저항부터 찾아보면 되겠습니다. 저항 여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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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네요. 오늘 아마 기술적 반등이 한번 들어오지 않을까 생각되고요. 올라온다면 이렇게 다시 한번 재차 상승해서 다시 한번 바닥을 잡고 이렇게, 그러면 일단 쌍바닥은 되니까요. 쌍바닥 잡고 다시 한번 옆으로 횡보하든지 아니면 좀 더 올라가서 가든지, 다중바닥을 좀 많이, 그러니까 비온 뒤에 좀 많이 좀 굳는다고 많이 좀 다져줘야 되지 않을까, 바닥을. 그러지 않고서는 바닥이 어디까지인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계속 땅굴 파는 느낌이죠. 올라가지 못하고 맞고 떨어지는 모습인데요. 해서 저는 오늘 무조건 다시 한번 재차 상승 주리라. 어떻게?
몸통으로 다시 한번 5일선을 돌파하는 몸통이 나오는 양봉이 하나 나와주길 바랍니다. 굳이 오늘이 안 나오더라도, 오늘 안 나오더라도 금요일날 나와도 됩니다. 내일 나와서 어떻게든 간에 5일선을 올라타야 된다. 올라타야지만 다시 한번 5일선을 바닥을 밟고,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 전까지는 그냥 여러분 그러려니 하십시오. 뭐 우리가 징징댄다고 해가지고 안 가는 종목 뭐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그냥 그래 내려오는구나, 뭐 주퍼가 알아서 하겠지 하면서 그냥 이렇게 느긋하게 좀 기다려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조급한다고 해가지고 막 손이 뭐 총알이 있어서 막 산다고 해가지고 올라가는 종목 올라가진 않거든요. 여러분 릴렉스하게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나스닥입니다. 네, 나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단은 지지와 저항이 어딘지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차트로만 설명드리는 거라서 자세한 뭐 회사 사정이나 뭐 내부 사정은 잘 모릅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다른 전문가님들이 잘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니까 그분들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나스닥도 길게 보면 이렇게 쌍바닥 찍고 줄줄 새는 모습, 여기가 또 저항이죠. 돌파하다가 또 밀리고 여기서 좀 다져주고 이렇게 올라가면 참 좋았을 텐데 모멘텀이 없다 보니까 밀렸습니다. 이렇게 밀렸다가 다시 한번, 네, 여기까지 마무리됐죠. 그래서 오늘 니도 오늘 한번 양봉에 나와줘라. 양봉 나와줘서 일단 쌍바닥 오른쪽 구덩이 들어주는 쌍바닥이 한번 나와주면 좋겠다. 그리고 뭐 여기가 저항이니까 여기가 저항이니까 여기 맞고 떨어져도 된다. 떨어져도 되지만 제발 5일선만 올라타고 가주라. 5일선만 타주면 일단은 한번 지켜보겠다. 긍정적으로 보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은 저희 어제 매매했던 종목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제 매매했던 종목은 뉴텍스 헬스입니다. 종가 베팅이죠. 종가 베팅 올라가길래 3% 챙겼고요. 그리고 장중에 하나 더 바이오미아 매수를 했습니다. 매수를 해서 더 갈 것 같아서 그래서 5.41에 3% 매도 안 걸었습니다. 그래서 또 그때 또 후회되더라고요. 장이 안 좋으니까 무조건 3% 챙겨야 되는데 더 갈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안 했더니만 일단 한 마이너스 1%로 밀렸습니다. 오늘 올라오면 네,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종가 베팅은 없습니다. 종목이 몇 개 더 있기 때문에 다 정리 좀 하고 다시 대응하려고 네, 종가 베팅을 안 했습니다. 장도 안 좋고 어수선하고 그래가지고 일단 보유 종목 가지고 재차 사골기법으로 우려 먹을까 생각 중에 있습니다. 네, 다음은 저희 테슬라 종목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빼고요.
테슬라 저도 지금 가지고 있는데요. 지금 한 마이너스 한 17% 되고 있습니다. 일단은 요 선을 그어보면 여기 11선이 현재 716.0627 0627입니다. 그리고 5일선이 742.8821. 주봉. 네, 요 캡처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제 한번 여기 지지를 해준다면, 일단은 여기를 11선을 지지해 준다면 종가 베팅 한번 들어가려고 했는데 이탈을 했기 때문에 일단은 보류를 했습니다. 보류를 하고 지금 11선이 716달러인데 지금 709달러 밀렸으니까 11선이 지금 저항작용하고 있습니다. 일단 그래서 니는 무조건 올라와서 올라왔나? 올라와 가지고 5일선 돌파해주면 742달러 돌파해주면 좋고 thank you고, 만약 그러지 않으면 지지하고 이렇게 양봉을 하나 마감해라. 마감하면 좀 일단 긍정적으로 보겠고, 그 다음에 네가 무조건 5일선을 돌파해야 된다. 오늘 아니고 내일이라도 <clears throat> 5일선을 돌파해야 된다. 5일선을 돌파해야 된다. 그렇게 돌파를 한다면 그 다음날 내가 5일선에 추가 매수 해주겠다. 신규 매수 또는 추가 매수 해주겠다. 그러지 않고는 사고 싶은 마음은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현재 매도세가 지금 일단 바닥을 좀 잡은 것 같은데 살짝 이탈을 했습니다. 바닥을 이탈했기 때문에 오늘 양봉이 나와주면 다시 한번 재차 들어오겠죠. 그러면 다중바닥이라고 생각돼서 5일선을 돌파한 다음에 무조건 지지를, 그러니까 여러분들 기본에 충실하시면 됩니다. 뭐 이렇게 기분 다 뭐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무조건 5일선을 올라타야 됩니다. 예, 그래야지 갈 여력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올라가더라도 위에 저항이 있기 때문에 요 언저리에서는 일단 정리를 해줘야겠죠. 예. 저항 자리에는 일단 한번 다 털어주고 가는 게 맞다. 돌파하면 만약 여기서 내가 팔았다. 여기서 팔았다. 그런데 팔았는데 또 간다. 올라가면 쫓아가는 게 아니고 요 저항 자리, 저항이 지지로 바뀌었잖아요. 그럼 여기서 사는 거예요. 여기서. 이게 정석입니다. 저는 제 기준에 따르면 이게 기본입니다. 일단 뭐 세력도 들어와 있고, 그 다음에 좀 어쩔 세력 <clears throat> 좀 어쩔 세력 들어왔고, 죄송합니다. 조막조 세력도 들어와 있고, 조막조 세력 들어왔고, 큰형님 들어오는 모습이라 일단은 긍정적으로 보여지고, 음봉인데도 지금 조막조 세력이 들어왔잖아요. 음봉인데도 조막조 세력이 들어왔다. 아, 어제 장이 안 좋아서 개미들이 털고 갔구나. 응. 아, 어제 세력이 나간 게 아니고 개미들이 털었구나, 손절했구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러면 손절했으니까 오늘 반등이 꼭 한번 나와줘야 되죠. 나와주는데 이왕 나와줄 거 5일선을 돌파해주는 양봉이 나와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사고 싶으셔도, 총알이 있어서 사고 싶으셔도 5일선을 돌파하는지 확인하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보조 1번으로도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보조 1번 보시면 파는 사람이 줄어드는 모습이죠. 예, 이것만 봐도 아, 개미들이 나가고 있구나. 개미들이 던지는 거 세력이 일단 받아주고 있네. 네가 여기가 마지노선이구나. 요 자리가 마지노선 자리구나. 그래, 니를 기준으로 삼겠다. 그래서 지켜보면 되시겠습니다. 이렇게 대응하시면 뭐 무난하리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3분봉으로 한번 봐드릴게요. 자, 요거 보이시죠? 요거. 이거는 개미들이 못 사요. 예, 개미들이 못 삽니다. 이런 거는. 뭔 짓거리를 하는구나. 개미들이 못 삽니다. 지금 3분봉에서 이렇게 나오지만 팁번호 보시면 틱 차트를 볼게요. 없습니다. 예, 없죠. 없고 여기 신호만 나와 있습니다. 여기 고점이라고 신호만 나오죠. 없어요, 없어요. 이거는 개미들이 못 삽니다. 아시겠죠? 예, 그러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네, 다음은 니콜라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니콜라 맨 1번부터 보시겠습니다. 니콜라, 제가 어제 요 점선이 저항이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점선 자리, 대충 점선 자리가 6.3243. 네. 6.3243입니다. 죄송합니다. 다시. 네, 그리고 5일선 자리, 5일선 자리가 5.9372. 5.9372. 그리고 11선 11선 자리가 5.5280. 일단 저장하겠습니다. 저장하고 캡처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니콜라는 6월 1일 날 주총이죠. 주총이 있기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선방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니콜라 선방하고 있는 모습이고, 저는 요 내려오면 5.5에 내려오면 사겠다. 여기 오늘 한번 살짝 내려주면 좋고, 저는 종가에서 시작해서 살짝 내려주면 내려와줬다가 다시 올라가주면 좋고요. 이렇게 올라가주면 좋고, 그러지 않고 난 눈치 안 보겠다, 독고다리 뛰겠다 싶어서 팍 뛰면 굿이죠. 사면 바로 사냐 아니죠. 눌러줄 때 눌러주면 요 5일선이 다시 한번 올라올 겁니다. 이렇게. 아, 죄송합니다. 네, 5일선이 이렇게 올라올 거거든요. 그러면 그 다음날 5일선 보면서 한번 사겠다. 밀리면 여기서 한번 더 사고, 오늘 이렇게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매도세가 지금 살짝 줄어드는 모습이고, 좀 어째 새로 더 있는 모습, 그리고 큰형님이 또 들어오는 모습입니다. 뭐 오늘 내일 뭐 한번 이렇게 분위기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해 봅니다. 이렇게 나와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요거 일단 보조 1번을 또 설명드릴게요. 네, 요거 다 지우겠습니다. 네, 캡처해서 설명드릴게요. 이거 보시면 파는 사람이 줄어들고 있죠. 줄어들고 상승락도 살짝 살아있는 모습. 예. 그래서 일단 긍정적으로 보여주고, 내려오면 여기 한번 사고, 안 내려오고 올라가면 안 산다. 안 사고 이렇게 올라가서 올라가면 그 다음날 눌러줄 때 어디서 사냐? 5일선에서. 네, 5일선을 전 좋아합니다. 5일선에서 한번 사겠다. 이렇게 대응하시면 됩니다. 오늘 안 사더라도 괜찮습니다. 뭐 오늘 수익 못 내면 그 다음날 더블로 수익 낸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긍정적으로 꼭 대응하시길 바랍니다. 뭐 장이 빠진다 가지고 아 징징댄다고 뭐 빠진 종목이 올라갈 것도 아니고, 그래 빠져라, 뭔가 이유가 있겠지. 너희들이 주포들이 빼는 거는 뭔가 이유가 있겠지. 네, 그렇게 생각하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너무 좀 뭐 걱정할 필요 하나도 없습니다. 예. 다음은 시총 상위 종목을 하나하나 빠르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뉴스 같은 거는 다른 전문가님이 설명 잘 해주시니까 꼭 그분들 거 보시고요. 저는 차트로만 말씀드리니까 요거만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제가 설명드리는 거랑 다른 전문가님이 회사에 대해서 어떻게 설명하는지 다 매치해 보시고 잘 선택하시면 충분히 승산이 있습니다. 예. 너무 걱정할 필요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손절은 의미가 없다. 아시겠죠? 지금 현재 손절은 의미가 없습니다. 예. 그냥 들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 예. 괜찮습니다. 자, 먼저 애플입니다. 네, 네, 죄송합니다. 시간 관계상 빨리빨리 설명드릴게요. 자, 캡처해서 설명드릴게요. 자, 애플은 5일선 이탈했습니다. 5일선도 이탈하고 11선도 이탈했습니다. 니는 무조건 5일선을 올라타라. 올라타면 엉아가 한번 봐줄게. 그 다음날 봐준다. 그 다음날 이때 사줄게. 이렇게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매도세가 증가하는 모습이고 쪼막쪼 새로 나갔습니다. 그리고 큰형님도 증가했습니다. 그러니까 아, 음봉 여기 세력이 여기도 세력들이 열나 많거든요. 저거들끼리 한 주포가 있는 게 아니고 여러 주포 저거들끼리 치고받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 세력들끼리 세력이 좀 나갔네. 그러면 얘네들 좀 올라올 때까지는 좀 기다려보자. 예, 그렇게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20% 정도 빠진 것 같은데요. 네, 일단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손절은 의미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은 마이크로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마이크로 똑같죠. 마이크로도 네, 마찬가지입니다. 다 지울게요. 시총 상위 종부터 차트가 비슷합니다. 네, 마이크로니도 네, 캡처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빠졌네. 아, 바닥인가 해가지고 더 살 필요 없습니다. 무조건 확인하고 돌다리도 두들겨 가면 건너간다고 확인하고 니도 올라가라. 올라가면 그 다음날 엉아가 천천히 5일선 사주겠다. 그때까지 내가 니 지켜만 볼게. 나 안 산다. 예, 안 산다. 내가 니 5일선 돌파하면 난 산다. 이렇게 맘먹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려있다 그러면 내가 니 5일선 올라타면 내가 그 다음날 내가 좀 더 사줄게. 그거 뭐시라고 그렇게 느긋하게 대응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이것도 차트 보는데 막 속이 디비진다 그러면 보지 마세요. 안 보면 됩니다. <laughs> 일단 내 본전의 매수가에 매도 걸고, 예, 안 보시고 주무십시오. 그게 속 편합니다. 예, 굳이 뭐라 봅니까? 예, 대응 못 하시고 막 안 그러시면 차트 켜놓고 나는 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지켜보겠다 하면 차트 켜놓고 영화 보십시오. 영화 보시면서 느긋하게, 아니면 책을 보시거나 느긋하게 하시면 저들 알아서 가줍니다. 예, 너무 쫄 필요 없습니다. 네, 다음은 알파벳입니다. 알파벳도 보십시오. 차트가 비슷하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마찬가지입니다. 니도 올라가면 5일선 돌파하면 한번 봐줄게. 5일선 돌파해라. 그럼 되지. 그럼 내가 여기서 한번 사주고, 올라가면 여기서 한번 더 팔고, 네, 이렇게 대응해 줄게. 이렇게 대응하시면 됩니다. 일단 조막전 소리에 살짝 나간 모습이었고, 그 다음에 그래도 큰형님도 살짝 나간 모습입니다. 네, 주포들끼리 치고받고 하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다음은 아마존입니다. 아마존도 뭐, 아마존은 좀 다르죠. 아마존은 네가 그래도 뭔가 바닥을 잡으려고 하나? 여기서 이렇게 한번 딱 양모 나오면 바닥이거든요. 아, 그러면 오늘 한번 양모 나와줘보라. 양봉. 그거 뭐시라고? 양봉 하나 나와줬나? 양봉 나오면 내가 한번 사줄게. 그 다음날 어디에서? 5일선에서. 네, 5일선에서 한번 사줄게. 아마존은 한번 긍정적으로 보여집니다. 매수하면 여기 좀 팔아야겠죠. 여기나 여기. 알겠습니까? 예. 다음은 코카콜라입니다. 아, 코카콜라 저도 지금 갖고 있는데 빠졌어요. 와, 어제 좋다 말았습니다. 그냥 팔걸. <laughs> 근데 요거 솔직히 저는 어제 잤습니다. 일찍. 그냥 본다 해가지고 올라갈 것도 아니고 그냥 잤습니다. 제가 이거 안 잤으면 종가에 좀 더 샀을 겁니다. 사가지고. 왜냐면 훅 빠졌잖아요. 훅 빠졌잖아요. 요거 보조일봉 보여드릴까요? 자, 매물대 신호거든요. 자, 매물대 신호. 이게 매물대예요. 다 틀었어요. 여기 매물대고. 매물대에서 그 다음날 돌파했거든요. 그러니까 급락했으니까 오늘 반등 한번 나와줍니다. 반등 하나 나와주니까, 아, 이거 오늘 살 자리였는데. 예, 저 같으면 오늘 종가에 샀을 겁니다. 안 샀으면. 여기 그냥 빠져도 한번 사고 싶어. 예, 사고 싶다. 이렇게 급락했잖아요. 급락했으니까 한 63.2 여기가 이제 저항이 되겠습니다. 여기가 선을 그어보면, 자, 우리 자, 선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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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졌잖아요. 그럼 여기까지 올라온다는 거거든요. 여기 맞고 바로 이렇게 밀릴지 맞고 돌파해서 이렇게 지지하고 갈지는 일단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코카콜라 아쉽네요. 네, 코카콜라 일단 패스하겠습니다. 일단 이평선 이탈했으니까 일단 패스하고 다음은 엔비디아 한번 보시겠습니다. 엔비디아도 맨일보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엔비디아도 뭔가 좀 차트를 이쁘게 좀 만드는 모습은 보여집니다. 이렇게 만드는 모습은 보여지는데 일단 그래도 니는 5일선을 이탈했기 때문에 니도 5일선을 돌파해주면 그 다음날 한번 사보겠다. 그 다음날 어디에 5일선에서 한번 사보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다음은 보잉입니다. 보잉도 보시면 뭔 걸 하는 것 같아요. 보면 다 지울게요. 많이 빠졌잖아요. 여기서 이제 바닥을 다지지 못하고 이렇게 이런 모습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오늘 양봉이 나와줘야 되죠. 양봉이 나와주면 그 다음 한번 사보겠는데 여기에 지금 점선이 저항작용하고 죄송합니다. 이 점선이 저항이기 때문에 저항작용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좀 더 지켜봐야 된다. 이 점선을 돌파하는지 보고 돌파하면 그 다음 눌러줄 때 사면 된다. 늦지 않습니다. 늦게 사도 예, 수익만 주면 되니까. 다음은 페이스북입니다. 페이스북 니도 뭔 짓을 하는구나. 그래 보는 거죠. 그래, 니가 지금 다지고 있는 모습이구나. 다지고 있네. 그러면 니 요거 돌파하면, 니는 요거 밤선 돌파하면 요때 한번 보겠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빠지면 할 수 없는 거죠. 빠지면 다시 한번 대응하시면 되죠. 빠지면 다시 한번 빠지는구나 보시면 됩니다. 니도 뭔 짓 하네. 넷플릭스 니도 뭔 짓 하네. 죄송합니다. 다 줄게요. 여기 갭을 공간을 간격을 보여주고 오르든지 내리면 메꾸로 한번 내려와야 돼. 올라오든지 내려오든지 하거든요. 일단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그거 봅니다. 그러면 일단은 바닥을 잡으려고 하나? 그러니까 니 한번 올라오셔야겠네. 그러면 쌍바닥이니까 요때 200달러 눌러주면 이거 언제나 한번 5일달 여기 200달러 부분이 아마 5일선일 겁니다. 그러니까 요때 한번 눌러주면 한번 사보겠다. 일단 매도세는 이게 매도세가 빠지지만 지금 조막좀 새로 들어와 있고 큰형님도 늘어가는 모습. 아, 얘네들 지금 개인들이 지금 털고 가는 모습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은 스봉입니다. 스봉 제가 여기 본절에 매수가 부분에서 정리하고 안 샀는데요. 일단 올라오면 사겠다. 올라오면 어떻게? 니도 5일선 돌파해라. 돌파하면 사주겠다 말씀드리고요. 보시면 큰형님 그래도 유지되는 모습, 조막조 세력도 유지되는데 어제 살짝 빠졌습니다. 요거 보조 1번을 보시면 파는 사람 줄어들죠. 줄어든데도 음봉이다. 세력은 사주고 개미들이 트는 모습이네. 그리고 11선은 지지하는 모습, 11선은 71.2382. 네, 뭐 대충 정확하게 하겠습니다. 71.2382. 아이고, 71.2382. 네, 71.2382인데 종가는 71.28이니까 위에서 마감했기 때문에 아, 지지를 했구나. 그럼 오늘 분명히 양봉이 나오겠네. 응? 양봉이 나오겠네. 양봉이 나오면 언제 산다? 그 다음날 5일선에 산다. 5일선에 샀는데 체결 안 되고 계속 올라가잖아요. 그럼 계속 5일선에 받쳐주면 됩니다. 올라가면 5일선을 타고 올라가는 거니까 5일선에 그냥 매수 걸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5일선 매수해서 이탈했다. 그러면 빠지면 11선에서 한번 더 산다. 네, 이렇게 대응해 가시면 되겠습니다. 뭐 장이 어수선한다고 해가지고 뭐 굳이 뭐 막 속상할 필요 없습니다. 그래라고 뉴스에서 악재 나오면 아, 악재? 악재는 뉴스에 악재 사서 호재에 판다. 아시겠죠? 아, 악재 나오면 아, 저것들 뭔 짓을 하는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항상 역발상으로 생각하시고요. 우리 몸은 비록 개미지만 생각은 세력의 입장에서, 주포의 입장에서 항상 생각하시고 대응하시면 무리 없이 그냥 꾸준하게 수익 내실 수 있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좀 버벅대면서도 이제 설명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대본이 없이 막 설명드리니까 좀 아직도 마이크 울렁증이 아직도 조금은 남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점 많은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오늘 오후장 마무리 잘 하시고 오후 이따 저는 장중에 또 뵙겠습니다. 오늘 시간 되면 제가 또 라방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